거실 공간 옆에는 이 층 침대가 있어요.
네.
이 층 침대 공간도 좁지 않고 참 넓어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나라 이 카라반의 캠핑카에 물침대를 접목한 곳은 아직 없습니다.
네. 판다 카라반이 최초죠.
예. 예.
네.
그래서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이사님, 평창올림픽 때 판다 카라반의 카라반이 선수단의 숙소로 쓰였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피제이 칠천 화장실의 바닥 타일이 깔려 있습니다. 일반 카라반과는 다르죠? 오늘부터 캠박스. 이천십 년 회사 설립 이후로 월 오십 대 이상의 카라반이 늘 출고되는 판다카라반. 평창올림픽 때 선수단의 숙소로 판다카라반이 사용이 되었다고 하네요. 품질이 검증이 되어 있다는 뜻이겠죠? 판다카라반에서 피제이 칠천 모델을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이천만 원 후반대 기본 오 인에서 최대 칠 인까지 취침 가능한 정박형 카라반 피제이 칠천 지금부터 리뷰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윤수입니다. 이곳은 판다카라반 포천전시장입니다. 포천패션타운 안에 있으니 위치는 참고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판다카라반은 정박형 카라반 전문회사입니다. 판다카라반이 정박되어 운영되는 캠핑장이 삼백 군데가 넘는다고 합니다. 회사가 창립되고 총 천이백 대 이상이 출고가 되었다고 합니다. 제작, 판매, 유통을 모두 직접 하셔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캠핑장 운영 컨설팅까지 진행하신다고 하네요. 정박형 카라반에는 최고의 전문성을 가진 판다카라반. 이번에 판다카라반 피제이 칠천 모델을 출시하셨다고 합니다. 칠백급 정박형 카라반 피제이 칠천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판다카라반 피제이 칠천 외부부터 보겠습니다. 칠백급 카라반답게 크기가 정말 웅장합니다. 가로는 칠 미터, 세로는 이 미터 구십 센티미터입니다. 판다카라반 피제이 칠천은 정박형 카라반이라 앞에 데크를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사이즈의 데크를 최고급 합성목으로 제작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정박형 카라반은 오수, 청수, 전기시설 설치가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 수도, 배수 연결을 하셔야 하는데 판다카라반 피제이 칠천은 연결부가 다 후면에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좌측에는 침실, 거실, 일 층 침대, 이 층 침대에 설치가 되어 있는 창문이 있습니다. 칠백급 카라반을 지탱해주고 있는 두 개의 타이어도 보이네요. 외부 소재 정보는 이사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판다카라반 피제이 칠천의 넓은 실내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공간이 정말 넓은 펜션 같습니다.
입구에 조명 스위치가 있습니다. 딱 집에 있는 조명 스위치 디자인입니다. 그 아래에는 바닥 난방 조절기, 옆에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침실 공간입니다. 제가 앉아있는 이 침대, 매트리스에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따 판다카라반 이사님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티비는 삼십이 인치 관절형 티비입니다. 침실 옆에는 정말 커다란 통유리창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여자분들이 참 좋아하실 만한 공간이죠. 화장대입니다. 간단한 물건을 보관하실 수 있는 서랍이 있고 이백이십 볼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거실 공간입니다. 테이블을 변환하여 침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 벽면에는 에어컨과 수납장이 있습니다. 거실 공간과 마주하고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정말 집에 있는 주방 공간 같죠? 상단에 큰 수납장이 있고 그 아래에는 식기건조대가 있습니다. 파세코 후드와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수납 공간도 정말 넓네요. 조리대 옆에 전자레인지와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 용량은 백삼십칠 리터입니다. 전자레인지와 냉장고 옆에는 옷장과 전기온수기가 있습니다. 오십 리터 용량의 전기온수기라고 합니다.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이곳은 이 층 침대 공간입니다. 이 층은 계단을 이용해서 쉽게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크기는 가로 일 미터, 세로 이 미터입니다. 각 층마다 조명, 창문, 전기시설이 설치가 됩니다. 이곳은 화장실입니다. 피제이 칠천 화장실의 바닥 타일이 깔려 있습니다. 일반 카라반과는 다르죠? 세면대와 변기도 도기로 되어 있습니다. 성인 세 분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넓은 크기입니다. 가구가 전체적으로 하이그로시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그로시 도장 가구는 스크래치에 강하고 관리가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판다카라반 이사님과 함께 피제이 칠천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캠박스에 처음 출연해 주시는데요.
예.
캠박스 구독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판다카라반의 황현식입니다.
판다카라반 지금 달에 오십 대 이상 출고가 된다고 제가 들었는데 판다카라반 회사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예, 예.
판다카라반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판다카라반은 부산부터 공장이 네 곳이고요. 월 오십 대를 제작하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워낙 가격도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아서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은 판다카라반의 피제이 칠천을 소개해 주실 거잖아요.
네.
피제이 칠천 가격이 정말 저렴하다고 들었어요.
예. 예, 예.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피제이 칠천은 가격이 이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네. 오, 칠백급 카라반인데 가격이 정말 저렴하네요.
네, 많이 저렴하고요.
네.
특히 이 카라반은 폭을 기존에 이 미터 사십, 오십 하던 부분을 이거는 이 미터 칠십으로 최대한 늘렸기 때문에 내부가 상당히 넓습니다.
네. 네. 제가 내부 살짝 봤거든요.
네네.
정말 넓더라고요.
네.
네. 그럼 판다카라반 피제이 칠천 외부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네.
외부 소재에 대해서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한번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 네. 이 외부 판넬 자체가 GRP 판넬 오십 밀리미터를 사용해서 상당히 튼튼합니다.
네. 네. 네.
예?
아, 네.
단열도 좋고, 예?
네.
견고성도 좋고, 뭐 몇십 년을 쓰셔도 이 자체는 뭐 변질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훌륭한 제품입니다.
음. 네. 오. 네. 전면은 에프알피를 사용하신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이 앞과 뒷면은 에프알피를 아주 깔끔하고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전면에 이 유리가 실질적인 유리라서 굉장히 견고하고 단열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아. 판다카라반 PJ-7000 우측을 보고 있는데 데칼이 참 깔끔하고 청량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네. 예, 예.
네.
GRP 판넬에다가 데칼 자체를 아주 시원하고 깔끔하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예.
이사님, 바퀴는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네.
차체 무게가 워낙 무겁기 때문에 타이어 하나 가지고는 이 하중을 견디기 어려워서, 네, 양쪽에 두 개씩 네 개를 해서 튼튼하게, 예, 지탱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음. 네. 네.
네.
후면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지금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이사님?
예, 이 부분은 모든 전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박스입니다.
네. 네. 네.
보시면은, 자, 여기에 모든 차단기가 다 모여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여기서 모든 걸 전기 작업을 할 수 있고요.
네.
특히 이쪽에 보시면 청수가, 예, 물을 수도를 연결하셔야 되는데 청수 연결 부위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요 아래쪽은 또 하수도, 예, 하수도 연결 부위에서 이 전체를 설비하실 때 한 번에 모든 걸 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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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님, 판다카라반 PJ-7000 내부가 화이트 톤으로 정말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었어요. 정말 예쁘게 되어 있던데 들어가서 다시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예, 들어가시죠.
이사님, 실내가 정말 상당히 넓어요.
예.
네.
우리나라의 카라반들은 보통 이 미터 사십에서 이 미터 오십 정도 폭을 만드는데요.
네. 네.
이번에 이제 새로 만든 이 PJ-7000은 폭을 이 미터 칠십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오, 네.
예, 차량 보통 보면 오 센티미터, 뭐 십 센티미터 크다 해도 상당히 크다 그러는데 이건 이십 센티미터가 넓어지니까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음, 네. 그쵸. 아, 그래요.
예.
입구에서부터 하나하나씩 볼게요.
네.
지금 입구에는 방충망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예, 예.
네.
이 방충망은 아주 크게 만들어서 모기 자체가 전혀 뭐 들어올 수 없도록 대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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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사님, 조명 스위치가 집에서 이제 사용하는 조명 스위치 버튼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전원 자체를 전체를 한 번에 컨트롤할 수 있도록 모든 전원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스위치를 여기 가까운 데 들어오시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해드렸고요.
네. 네. 아, 네. 네.
요 아래는 바닥 난방을 할 수 있게 컨트롤을 해놨고요.
음, 네.
그 하단에는 콘센트를 준비했고요.
네.
이쪽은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도록 신발장을 이렇게 크게 만들었습니다.
아, 최소 여섯 켤레는 들어가겠어요.
예, 충분히 들어가죠. 예, 예, 예.
네.
이제 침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 침대 제가 앉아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캠즈님들 놀라지 마세요. 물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사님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제가 이제 카라반 판매를 하다 보니 항상 이 바닥이 딱딱하고 잠자리 불편하시다 해서 우리나라 최초로 물침대를 여기 접목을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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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그랬더니 반응이 너무 좋아서 계속 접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 네.
네. 이 물침대를 한번 직접 한번 보시겠습니까? 한번 잠깐 일어나 보시죠.
네.
자, 이 물침대는 물이 삼백 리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이 두께에서.
네.
그래서 상당히 출렁출렁하고 잠자리를 할 때 굉장히 편하, 편안해지는데요.
네. 네.
겨울에는 칠십 도까지 올려서 완전 찜질방이 되고, 예, 여름에는 냉침대가 될 정도로 상당히 시원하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네. <gasps> 오. 네. 온도 조절을 할 수가 있군요.
네, 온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와.
예. 그래서 여기는 더블 침대면서 두, 두 분이 아주 편하게 잠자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판다카라반 PJ-7000 물침대는 옵션으로 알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 물침대 옵션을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가격 정보가 궁금한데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네. 어, 이 물침대는 삼십삼만 원입니다.
네. 아, 삼십삼만 원이에요?
네네네.
이사님, 물침대 옵션인데 삼십삼만 원이면 가격이 크게 막 부담이 있거나 이런 것 같진 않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저는 물침대에 처음 누워보는데 한번 제가 누워서 느낌을 캠즈님들께 좀 말씀드려 볼게요.
네. 네. 예, 예, 예.
네. 어, 일단 물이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 이렇게 누르면.
그렇죠.
네. <laughs> 누워볼게요.
네.
지금은 시원하게 해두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오, 정말 시원한데요?
지금은 상당히 시원하죠.
네.
물이 삼백 리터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웬만한 뜨거운 온도가 돼도 여기만 누우면 아주 시원합니다.
네. 와, 네. 오, 진짜 시원하고 그리고 물이 몸을 착 감겨줘서 정말 편해요.
예. 예. 물이 떠 있는 느낌이죠. 예.
네.
그래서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와, 근데 삼십삼만 원밖에 안 하는군요.
네. 네.
와, 네.
우리나라 이 카라반의 캠핑카에 물침대를 접목한 곳은 아직 없습니다.
네. 판다카라반이 최초죠.
네. 예.
네.
그래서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거실 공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거실 공간의 창문도 아크릴 창이 아니라 유리인가요?
네, 맞습니다.
오.
아크릴 창 같은 경우는 단열이 좀 약해서 실제 유리를 접목을 했고요.
네. 네.
자, 여기는 방충망을 설치를 했습니다.
네.
모든 창문들이 모기가 여름에 들어오면 안 되니까 아예 전체 창문에 방충망을 다 이렇게 접목을 해놨습니다.
네. 어.
예.
네. 지금 저희가 앉아있는 테이블 침상 변환이 가능하죠?
네, 가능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네. 네.
아래 보시면 스위치가 하나 있는데 위로 올린 상태에서 놓으면 바로 예, 침대 변환이 되고, 요 지금 변환 침대가 된 상태에서 등받이만 양쪽 거를 두시면 어, 일 인이 잘 수 있는 충분한 침대가 가능합니다.
네. 오. 내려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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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거실 공간 옆에는 이 층 침대가 있어요.
네.
이 층 침대 공간도 좁지 않고 참 넓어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 워낙 폭이 크다 보니까 이 층 침대도 보통 칠십오 센티미터를 만드는데 이 카라반은 일 미터를 만들어서 어린이 두 명도 누울 수 있고, 예, 성인도 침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 네. 아. 네.
예, 상당히 넓고 안락합니다.
네. 네.
예.
지금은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는데 양산형에서는 창문이 제작이 돼서 출고가 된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 제품은 어제 신제품으로 출고된 카라반이다 보니까 창문을 한 개 앞으로 또 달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앞으로 출고되는, 어, 모든 카라반은 이 층에도 창문, 일 층에도 창문, 그 다음에 콘센트부터 모든 게 완벽하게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각 층에 조명, 창, 콘센트가 다 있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화장실 공간으로 왔습니다.
네.
이사님 정말 그냥 집 화장실 같아요. <laughs> 네.
똑같습니다. 예.
바닥이 실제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예. 가정집하고 똑같이 바닥 타일에, 그 다음에 세면기에, 예, 샤워 수도꼭지에, 그 다음에 실제 변기, 예, 전부 독일어 된 변기 실제 가정하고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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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이쪽에 창문까지도 해서 환기까지 할 수 있도록 창문까지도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리고 창문 위에도 여기도 뭐 방충망이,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충망이 있군요. 네.
지금 이 벽면하고 천정 같은 경우는 에프알피 소재를 이용해서 상당히 깔끔하고,
네. 네. 오, 청소하기에도 정말 편하겠어요. 관리하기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화장실 옆쪽에는 옷장과 전기 온수기가 있어요.
네.
네. 옷장도 크기가 널찍합니다.
네.
네.
여기는 여러 벌의 옷을 걸 수 있도록 옷장을 만들었고요.
네. 네.
하단에는 전기 온수기 오십 리터를 설치해서 네 명이 충분한 샤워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예.
옷장 옆에 전자레인지와 백삼십칠 리터 냉장고가 있어요.
네.
웬만한 캠핑 음식들은 다 보관하실 수 있겠어요.
네. 네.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뭐 이 박 삼 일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네.
예.
주방 공간도 특별한 점이 있으면 이야기해 주세요.
네. 위쪽은 이제 상부장을 해서 수납을 많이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이쪽은 이제 요리할 때, 예, 후드를 아예 설치해 두었습니다.
후드. 아. 파세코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네네.
네.
그 다음에 이쪽은 하이라이트 이 구가 준비되어 있고요.
어, 역시 파세코 제품이고요.
예, 큰 싱크대가 되어 있고요.
네. 네.
이쪽 공간은 도마질도 할 수 있지만은 밥솥 같은 것을 놓고 사용할 수도 있고요.
네. 음, 네.
이 하부장에도 상당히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얼마든지 뭐 큰 게 다 들어갈 수 있죠.
큰 냄비도 문제 없겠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농막에도 아주 좋아들 하시고, 예, 캠핑장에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 분들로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
전체적으로 실내를 둘러봤습니다.
네.
이사님, 제가 봤을 때 다섯 분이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바닥까지 하면 일곱 분까지도 주무실 수 있겠는데요?
충분히 가능하죠. 왜냐하면 더블 침대에 두 분, 그 다음에 일, 이층 침대에 두 분, 그 다음에 변환 침대에 한 분, 겨울은 또 바닥에 따뜻하기 때문에 바닥에 두 분도 주무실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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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총 일곱 명이 잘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네. 심지어 거실에 있는 침대와 일 층, 이 층 침대 같은 경우에는 한 분하고도 아이 한 명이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충분히 가능하죠. 예, 예.
네.
그렇다 따지면 뭐 열, 열 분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죠.
네.
<laughs>
<laughs> 정말 넓은 공간만큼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인기가 많습니다. 예.
네. <laughs> 이사님, 정박형 카라반은 농막 대신에도 많이 사용을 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농막 대신에 정박형 카라반을 선택했을 때 어떠한 장점이 있는 거예요?
보통 농막을 질 때는 조립 자재를 이용해서 농막을 많이 만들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부분은 허가 기준이 까다로워서 상당히 복잡한 관계가 많습니다.
아.
근데 이 카라반은 바퀴를 달았기 때문에, 이동식이기 때문에 농막에서도 허가 기준이 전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래요?
예, 언제든지 이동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카라반 자체를 상당히 농막용으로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네. 오, 네.
예, 예.
허가 기준이 까다롭지 않아서 확실히 좋네요.
네. 예.
세금 부분도 궁금한데요.
네. 아, 세금은요, 어, 이 자체를 이제 처음에 구입할 때, 어, 십 퍼센트의 세금을 내지만은 그 이후는 남바를 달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세금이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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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요.
예.
정말 많은 혜택이 있네요.
예, 상당히 많은 혜택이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농막을 지으시려고 계획하신 분들이 이 카라반을 보시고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계약을 하고 가십니다, 지금.
네. 네.
예.
음.
공간 넓지요, 편리성 있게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는 여건이기 때문에 원룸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 많은 카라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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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님, 평창올림픽 때 판다 카라반의 카라반이 선수단의 숙소로 쓰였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외국 선수도 그렇고 국내 선수도 그렇고 워낙 많은 인원들이 동시에 건축을 뭐 또 해서 숙소를 만들기가 복잡하니까 카라반을 이용해서 이 카라반이 많이 납품이 돼서 상당한 인기를 많이 얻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와. 네. 오, 평창올림픽 시즌은 겨울이었는데 따뜻하게 잘 잤다고 반응을 해주시던가요?
맞습니다. 네, 단열이 워낙 좋게 잘 만들어져서 외국 선수들도 국내 선수들도 상당한 인기가 좋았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따뜻하게 편하게 잘 쉬었다고 아주 칭찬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네. 이사님, 판다 카라반의 피제이 칠천 말고도 다른 라인업도 있잖아요.
네, 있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네, 피티 칠천 번이 이천육백칠십만 원, 그 다음에 이 피제이 칠천 번은 이천팔백칠십만 원, 그 다음에 최고급형은 호텔식으로 만들어진 부분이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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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은 오천오십만 원입니다.
음. 네.
상당히 인기가 좋아서 그 모델도 판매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판다카라반 에이에스에 대해서도 알려주세요.
이 정박형 카라반을 공장으로 와서 에이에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희가 출장 서비스를 다 합니다.
어, 그러네요. 네.
예, 전국에 여러 인원이 많은 인원이 출장 서비스로 에이에스를 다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모두 만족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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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럼 이제 영상을 통해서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해주세요.
네, 일단 이 카라반 자체는 그저께 출고된 신제품이면서 최고 자랑거리는 폭이 크다는 것.
네. 네. 네.
예, 전국적으로 최고 큰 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신 분마다 너무나 인기가 좋고요.
네. 네. 네.
특히 창문도 그렇고 단열도 그렇고 모든 가구도 최고 평을 썼고 모든 부분들이 만, 너무나 만족들 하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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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판매가 상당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카라반을 보신 분들 중에 펜션, 민박, 그 다음에 농막, 그 다음에 캠핑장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직접 방문하셔서 실제 보시면 굉장히 호응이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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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나 허가 기준이라든가 뭐 캠핑장을 할 때 문제점이라든가 어떤 부분들 어, 문의를 하시면 제가 최대한 어, 아는 범위 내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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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사님과 함께 정박형 카라반의 매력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캠박스의 윤수.
네, 판다카라반의 황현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